오늘의 본문 말씀은 어제 본문 말씀에 이어 이스라엘 지파들의 정복한 땅들의 혹은 정복할 땅들의 분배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에는 유다 지파를 시작으로 오늘의 본문에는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에게 주어질 그 유업에 대해서, 유업의 땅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중에 특이한 것이 있다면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두 지파를 한꺼번에 소개하고 있죠. 바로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리고 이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를 소개할 때 그들이 요셉의 자손임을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지파 중에 특이하게도 야곱의 아들들이 아닌 요셉의, 즉 손자들을 두 명이 각 지파로 배출된 요셉의 자손들이긴 하지만 이러한 독특함에도 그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는 이들이 요셉의 자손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본문 뒤에 이어지는 말씀에도 요셉의 자손임을 꾸준히 이 유업의 땅을 분배하면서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과 또 이 땅의 유업을 분배하면서 왜 요셉의 자손임을 오늘 본문 말씀과 이 여호수아의 말씀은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을까요? 그것은 이 기업의 분배가 요셉이 바라보았던 그리고 요셉이 붙들었던 약속의 성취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두 지파가 요셉의 자손임을 밝히며 요셉의 그렇게 꿈꿔왔던 그리고 요셉이 붙들었던 그 약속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성취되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요셉이 붙들었던 약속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요셉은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믿고 붙들었던 사람이었습니까? 무슨 약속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2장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고 약속하셨다는 것이죠. 이 말씀과 함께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그 민족이 그의 자손들이 큰 민족이 되겠다는 그 약속을 그에게 주셨고 또 이 가나안 땅을 그 자손들이 살 곳으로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 약속을 기억하고 붙들었다는 것이죠. 요셉은 그랬기에 그의 마지막 유언에 그의 형제들과 또 그들의 그 자손들에게 이러한 유언을 남깁니다. 그들의 해골을 자신이 죽고 나서 자신의 해골을 메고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 달라는 부탁을 창세기 50장 25절에서 하고 있다는 것이죠. 반드시 이 해골을 메고 올라가 달라는 당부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창세기의 끝무렵에 요셉의 유언으로 기록된 말씀은 출애굽기 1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자손에 의해 이 유골이 그 애굽의 땅에서 가지고 올라온 바 되었고, 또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 이 요셉의 유골을 같이 가지고 있다는 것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모세는 이 요셉의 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이 유언을 기억하였습니다. 요셉이 붙들었던 이 유언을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유고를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곳에 그 가정 가운데 같이 옮겨주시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약속을 붙들었음을 기억하고 또 이 약속의 성취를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자손에게 허락한 것입니다. 그랬기에 오늘 본문 4절에서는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이름 앞에 다시 한번 그들이 요셉의 자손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요셉이 붙들었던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을 기록함으로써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 신실함을 붙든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 같이 그 협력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됨을 경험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성취는 요셉의 때로부터 최소 적어도 400년 이상 되는 기간 동안에 서서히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처음 약속을 주신 그 기간부터 센다면 더 오랜 기간을 걸쳐서 이루어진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긴 시간 동안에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하셨고, 사람의 지혜와 방법으로는 가늠하고도 계획할 수 없는 방법과 역사하심을 통해 그 일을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이루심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도 삶의 모든 문제를 당장 다 해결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를 처음 믿고 우리는 우리의 어떠한 문제에도 경험하지 않고 모든 것이 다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질 거라는 착각 속에 있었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을 우리를 이겨내지 못하고 그 고난이 우리를 넘어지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 그러한 우리의 진정한 축복임을 우리는 깨닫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삶의 문제를 겪는 사람들이 그렇기에 많이 있습니다. 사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가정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셀 수 없는 많은 문제들로 세상 사람들이 겪는 그 문제를 우리도 겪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생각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어서 이러한 고난을 받고 있진 않나, 이러한 착각에 시달리지 않은 죄책감에 우리는 고통받을 때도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럴 때 원망하고 또한 자신을 망가뜨리고 또한 잊어버리고 체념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일을 겪을 때, 그러한 이유 없는 겪지도 않은 자책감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반응합니다. 그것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 안에서 살고 있고 그 약속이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어짐을 확신할 수 있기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방식으로 그러한 고난들과 문제를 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요셉 그리고 그 자손들의 약속의 성취도 이러한 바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러한 약속을 움켜 살고 약속을 지키고 품고 살고 있는 모습을 겪으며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 약속을 받고 나서 그는 여러 가지 고난에 시달립니다. 애굽의 기근에 시달리기도 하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돌아다니기도 하고 또 그의 친척들이 적에게 핍박받고 또 납치당하는 일도 겪습니다. 그의 자손들은 어떻습니까? 그의 자손들이 애굽의 땅으로 내려가고 그 애굽의 땅에서 좋은 시절도 있었으나 결국에는 핍박받고 종살이를 하였죠. 출애굽하는 과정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애굽에 내리신 이후에야 그들은 애굽의 땅에서 나올 수 있었고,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도 수많은 대적들과 또 그들을 싸우는 대적들을 물리치는 과정을 겪고 난 후에야 오늘 약속의 말씀의 성취를 이스라엘 자손은 경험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겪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한 번도 그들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계셨고 이삭과 함께 계셨고 야곱과 함께 계셨고 또 야곱의 자손들과도 함께 계셨고, 하나님께서 출애굽하신 이후에도 또 가나안 땅에 들어오고 나서 그들이 전쟁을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계셨고 그들과 함께 싸우셨고 그들을 도우심으로 이 약속을 이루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더 자세히 말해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요셉의 자손들이 이 유업을 얻는 과정 가운데 이 본문 가운데서 기록된 이 결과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는 본문 가운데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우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고 또 우리 가운데 주어진 말씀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붙잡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동일하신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쉽지만은 않은 길입니다. 그리고 모든 약속 받은 사람이 끝까지 이 약속을 붙들지 못하기도 합니다. 눈앞에 있는 어려운 현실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약속과 동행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잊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10절 말씀은 오늘 읽진 않았는데요. 에브라임 지파가 게셀에 살고 있는 가나안 거민을 쫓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어제 본문 말씀은 유다 지파도 15장 16절 말씀에서도 가나안 거민을 쫓아내지 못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북이스라엘 대표하는 에브라임 지파와 또 남유다를 대표하는 유다 지파가, 이 12지파 중 가장 강성했던 이 두 지파가 왜 가나안 땅에서 그 거민들을 제하지 않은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아니, 제하지 않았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이들의 불순종이 이후에 이들에게 겪어될 불행의 씨앗을 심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남아있는 거민들은 직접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스타롯 같은 이러한 가나안 땅에 있는 우상들을 섬기는 데 영향을 주지요. 현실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들을 몰아낼 힘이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너무나 많은 전쟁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 전쟁을 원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살려도 노역을 시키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었다는 그들의 판단에 의해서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행동의 결과는 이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잊었다는 그 동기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에서 멀어지고 하나님을 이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게 되는 씨앗이 가나안 거민을 제하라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지키며 살아내려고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현실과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 앞에서 타협하고 그 약속을 잠시 잊어버린 것 같이 살아가고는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요셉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여 신뢰하여 오늘 말씀에 기록된 그 약속의 이루어짐을 경험하였던 것처럼 약속의 성취를 보았듯이 오늘 우리도 주님의 약속하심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붙듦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끝날 때 다시 주님을 보는 날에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지켰고 돌아봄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고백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